다시 연락하지 마. 우리 이제 진짜 끝이야. 너무 단호한 그 사람, 정말 이대로 끝인 걸까요? 사랑했던 사람이 단호하게 거절하면 심장이 쿡 하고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죠. 하지만 아무리 단호해도 진짜 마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지치고 실망하고 마음의 여유가 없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단호한 거절을 뒤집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상대방의 단호함을 무너뜨리고 다시 만나고 싶게 만드는 오 단계 재회 전략을 심리학적 이론을 토대로 알려드릴 거예요. 사소한 말 한마디, 타이밍으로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하는 게 사람 관계거든요. 단호한 그 사람과 재회하고 싶다면 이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일 단계 강요 멈추기. 많은 분들이 저 이제는 안 매달려요 라고 하는데 연락을 이어나가는 것도 무언의 강요입니다. 여러분들이 재회를 하고 싶으니까 상대방이 재회를 거절하는데 계속 연락을 하고 연락을 이어나가는 거잖아요. 당장 연락을 멈추세요. 상대방이 재회에 단호한 이유는 이 관계를 떠올리기만 해도 감정이 너무 불편하다는 거예요. 나라는 사람 자체가 불편한 상태라는 거죠. 나로 인한 분노나 상처 같은 것들이 큰 상태라면은 나라는 사람에게 오는 메시지, 좋아요, 작은 소식 하나에도 심리적 위협을 느끼기도 해요. 떠올리는 것 자체가 불편하고 고통스럽기까지 하니까요. 아무리 이 사람을 챙겨주고 위로해주는 연락이더라도 그 연락은 상대방 입장에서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해요. 저 그 사람이랑 헤어지고 그 사람을 챙겨주고 알아주고 이해해주는 그런 연락으로 매일 달라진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라고 하는데 이런 상황에 하는 연락 자체가 불편하다고요. 왜? 연락의 기저에는 나 너랑 재회하고 싶다는 무언의 설득과 강요가 담겨 있으니까요. 이런 태도는 상대방을 더 방어하게 만듭니다. 왜? 나는 재회하고 싶지 않다고 전달했는데 계속 계속 나에게 무언의 압박을 주니까요. 사람은 감정적으로 위협을 느낄 때 본능적으로 회피해요. 우리가 왜 재회해야 되는지 내 입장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거, 합리적인 근거를 대는 거, 감정적으로 호소하는 거 다 소용없습니다. 그게 어떤 내용이던 간에 현재 스트레스가 너무 높고 부정적인 감정이 크기 때문에 그 모든 것 자체가 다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위협으로 느껴요. 그래서 피하고 싶어 한다고요. 공백기 공백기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상대방이 이렇게까지 지나치게 회피할 정도로 단호한 상황에서는 공백기나 일시적으로 거리를 두는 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공백기가 최소 삼 주는 기본이고요. 상대방이 단호한 정도에 따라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어요. 길게는 육 개월에서 일 년이 될 수도 있죠. 왜 이렇게까지 공백기를 둬야 하냐? 우리가 그만큼 상대방을 힘들게 했고 불편하게 했고 이별을 선택할 정도로 아프게 했으니까요. 그로 인한 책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달림만 멈춰도 상대방이 회복 시간이 급격히 빨라져요. 우리를 위험 요소로 생각하던 방어 기제에서 벗어나서 자신의 감정과 관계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마음의 여유가 생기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갑자기 더 이상 매달리지 않으면 어, 이제는 진짜 끝난 건가? 이 사람 나에게 마음 완전 접은 건가?
라는 불안함이 조금은 몰려옵니다. 왜? 이 사람도 단호하게 관계를 거절하긴 했지만 한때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고 좋아했던 사람이잖아요. 우리가 지나치게 매달리고 재회를 강요했기 때문에 상대방이 밀어내고 단호해졌던 것 뿐이지 우리라는 사람 자체가 싫었던 게 아니에요. 나를 지키고 보호하기 위한 방어 기제였을 뿐인 거죠. 이러한 상황에서는 아무리 여러분들이 상대방에게 달콤한 말, 위로의 말, 사과의 말을 해도 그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존중이 아니에요. 상대방은 지금 쉬고 싶대요. 우리 그만 만나고 싶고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싶대요. 그 입장을 존중해 주는 것부터가 여러분들이 상대방의 불만과 부정적인 감정을 해소해 주는 시작입니다. 그렇게 여러분에 대한 경계를 풀고 신뢰를 회복하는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 단계. 새로운 기억 쌓기. 사람의 뇌는 일정 기간이 지나면 부정적 기억이 미화되기 시작되죠. 이별 당시에 이별을 선택하게 만들었던, 나를 불편하게 생각했었던 부정적인 감정이 차츰차츰 줄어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별을 선택하는 과정에서 충분한 대화와 과정을 거치지 않고 일방적으로 통보하고 회피하는 방식으로 이별을 선택하셨던 분들이라면 그만큼 후폭풍도 강하게 옵니다. 왜? 그때 내가 억압했던 감정들이 갑자기 막 터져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 시기에 이별 당시에 당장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부정적으로만 평가했던 이 관계를 객관적으로 정리해보게 돼요. 이별 과정에서 너무 단호하고 매몰차게 굴었다면 내가 그때 너무 심했나? 그 사람도 내가 그렇게까지 대해서 상처받았겠다 라는 생각까지 들게 됩니다. 이별 당시에는 생각 못했죠. 그때는 부정적인 감정에 크게 사로잡혀 있었으니까요. 바로 이때부터 조금은 미운 감정도 있지만 좋은 감정, 미안한 감정 같은 것들도 되살아나면서 단호하게 이별을 통보했었던 이 사람의 근황이 궁금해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때 에스엔에스나 프사 같은 것들을 한 번씩 열어보게 되죠. 이때 상대방도 뭐 프사를 바꾼다든지 우리를 추억하거나 그리워하는 게시물이라든지 신호를 보내기도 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바로 상대방에게 직접적으로 연락을 하거나 접근을 하면은 상대방의 감정이 충분히 커지기 전에 감정 다 날려버리는 거예요. 상대방이 나에게 자연스럽게 호기심을 갖게 해야 됩니다. 내가 궁금하고 그립고 한편으로 미안하기도 한 감정을 점점 점점 키워야 돼요. 많은 분들이 이 시기에 상대방한테 이제 후폭풍이 왔나 보다, 나에게 연락해달라고 신호를 주는 건가? 이제 드디어 내 소중함을 깨달았구나 해가지고 연락을 시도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직접적으로 잘못 들이대면, 안 그래도 우리는 헤어질 당시에 질척였잖아요. 그 이미지를 다시 자극하게 됩니다. 얘 아직도 나는 못 잊었네? 여전히 나한테 매달리려나 보네? 아직도 나밖에 없나 보네? 이런 생각으로 다시 태도가 차가워지고 단호해져요. 재회 연락은 진짜 주의해야 되는 게, 우리가 연락을 했을 때 매달리고 그리워한다는 느낌을 주면 절대 안 돼요. 왜? 그때부터 상대방이 머리를 굴리기 시작하거든요. 원래는 그리운 감정이 있다가도 아직도 나를 그리워하고 재회를 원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순간, 아, 이 사람 다시 만나도 되나? 재회를 결정해야 되나? 나 지금부터 재회에 대해서 고민해봐야 되나? 라는 생각 때문에 마음이 불편해지고 거리를 두게 되거든요. 첫 섣불리 직접적으로 연락을 하기보다는 에스엔에스나 주변 지인을 통해서 예전과는 내가 달라진 사람이라는 정보를 뿌려야 됩니다. 이별의 원인이 됐었던 그 문제들이 이제는 더 이상 없다는 그런 증거들을 계속 보여주는 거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상대방의 그리움과 미해결 감정을 증폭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그 감정을 못 참고 우리한테 먼저 연락을 할 수도 있고, 우리가 상대방에게 추후에 연락을 시도했을 때도 훨씬 유리하거든요. 이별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던 요소, 예를 들어서 술 문제라든지 집착이라든지 성숙하지 않았더라든지 게으름이었다든지 이런 것과 관련된 자기개발된 모습들을 보여줘도 좋고요. 직접적인 원인은 아니지만 간접적인 이별 원인이 되었던 이성으로서의 가치 같은 것들을, 예를 들면은 외모나 스펙 같은 것들을 개선한 모습을 어필해도 효과적입니다. 삼 단계, 재회 말고 공감하기. 상대방은 기간이 길었던 짧았던 어쨌든 나라는 사람을 좋아했기 때문에 연애도 시작하고 관계도 이어나갔었단 말이에요. 헤어질 당시에 정말 심각한 잘못을 한 게 아니고서는 나라는 사람 자체가 끔찍하고 혐오스러워서 헤어진 게 아니에요. 미운 감정 이면에는 애증이라는 감정도 있잖아요. 진심으로 좋아했지만 관계를 여러 가지 이유로 유지하는 것 자체가 힘들어서 이별을 선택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연인으로서의 미래가 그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별을 선택한 거지, 친구로 둔다면 무던하게 인연을 이어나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접근할 때에는 재회를 원하는 느낌보다는 그냥 이 사람 자체가 좋아서 사람 대 사람의 느낌으로 접근해야 돼요. 한마디로 수작 느낌이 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다시 연락이 닿고 관계를 이어나갈 때 나라는 사람을 한 사람으로서 인간적인 매력을 느끼면서 다시 알아가 보고 싶다, 관계를 만들어 나가보고 싶다 라는 마음이 들게 해야지, 재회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는 고민이 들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이미 우리는 연인으로서 이 사람에게 탈락됐어요. 그런데 또 연인의 느낌으로 접근을 하면 생각해볼 가치도 없이 X거든요. 그래서 단호하게 이별을 선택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다시 다가갈 때에는 이성적 매력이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으로 접근해야 된다. 상대방이 편하게 내 곁에 두고 연락을 하는 과정에서 나의 재회에 대한 욕망이 느껴지는 순간 상대방은 부담을 느끼고 거리를 둘 가능성이 큽니다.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상대방이 현재 처해 있는 상황이나 감정 같은 것들을 편안하게 공감해주면서 소통하는 거예요. 과거는 다 잊고 관계를 새로 쌓아나가는 느낌으로 정말 편안하게 친구처럼 관계를 이어나가고 연락을 하는 것 자체가 부담 없고 즐거운 과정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좋은 대화법은 필수겠죠? 좋은 대화법이라는 거는 감정적이지 않고 가볍지만 따뜻함이 담겨있는 대화죠. 옳고 그름의 논리보다는 따뜻함이 느껴지는 온도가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재회 연락의 목적은 재회가 아니라 나라는 사람을 편안한 사람으로 인식할 수 있게 하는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많은 분들이 재회 연락을 시도하는 것 자체가 당장 무조건 그날 약속 잡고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재회를 해야 된다는 생각부터 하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도 재회를 위한 과정에서 상대방을 충분히 다시 검증하고 평가해 봐야 되고요. 상대방도 나라는 사람을 제대로 확인하고 평가할 수 있는 여유를 줘야 돼요. 감당이 안 돼서 단호하게 이별했는데 연락 조금 하고 만나서 대화 한번 하면은 재회를 결정해야 되는 부담이 주어진다면 얼마나 우리라는 존재 자체가 부담스럽겠어요? 우리의 수작을 절대 들키지 말고 상대방을 편안하게 해주세요. 사 단계 개과천선 증명하기. 상대방이 우리를 단호하게 거절한 이유는 우리의 관계에 미래에 희망이 없어서입니다. 나라는 사람에 대한 기대가 더 이상 없기 때문이에요. 달라지지 않을 거고 매번 문제를 반복할 테고 계속 나를 힘들게 할 거라는 선입견이 강하게 자리 잡았기 때문이거든요. 고통을 더 이상 반복하기 싫어서 이별을 선택한 거고 그렇게 매달리고 설득해도 절대 받아주지 않았던 거예요. 간절하게 무릎까지 꿇고 울면서 편지 쓰고 부탁하고 빌어도 다시 만나도 절대 바뀌지 않을 거라는 거를 이미 연애하면서 계속 확인하고 확신했거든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재회를 원한다면 이별의 원인이 된 나의 특성을 상대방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거나 체감하게 해줘야 돼요. 더 이상 말로 설명하고 설득하는 건 안 통합니다. 왜? 여러분들 이미 이별하기 전부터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했을 거고 헤어지는 과정에서도 얼마나 많이 상대방의 마음을 설득하기 위해서 애썼습니까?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러한 문제들로 여러 번 해붓을 반복하면서 고치지 못한 분들이 대부분일 거란 말이죠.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지지고 볶고 했는데 상대방이 믿겠어요? 지겨워요, 이제. 희망 고문 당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희망 고문 당하는 것 자체가 상처예요. 매번 이 사람의 각오를 믿고 기회를 주고 신뢰를 줬어. 근데 매번 어기면 배신감이 엄청나거든요. 고스란히 상처가 됩니다. 내가 그렇게 아프고 힘들었는데도 믿고 기회를 줬는데 이 사람은 나한테 또 이랬네? 이런 생각들이 상처가 돼서 단호함을 만들어낸 거라고요. 많은 분들이 또 이런 질문을 해요. 더 바뀌었는데 바뀐 걸 상대방한테 어떻게 증명해요? 어떻게 보여줘요? 연락을 해야 뭐 바뀌는 거를 보여줄 수 있지 않아요? 라고 하는데, 그래서 우리에게는 에스엔에스가 있잖아요. 에스엔에스는 바로 이럴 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어떤 세팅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이미지, 성향, 관심사, 분위기 같은 것들을 어느 정도 파악을 할 수가 있잖아요. 사실 에스엔에스가 그렇게 큰 의미가 있지는 않아요. 단지 우리가 연락을 시도하고 재회를 시도할 때 조금은 유리한 치트키 같은 거죠. 밑밥을 깔아놓는 거예요. 나의 변화에 대한. 여러분들이 정말 제대로 바뀌면 나의 에너지, 태도, 말투, 대화법, 표정, 분위기 자체가 싹 달라집니다. 억지로 여러분들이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증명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평소에 다른 사람들이랑 카톡하고 대화할 때 그 사람이 여러분들한테 나는 어떤 사람이라는 걸 굳이 말로 표현하고 증명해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보이나요? 아니죠? 그 사람의 말투, 표정, 행동, 분위기에서 자연스럽게 아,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 이런 특징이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느끼잖아요.
우리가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는 반드시 갖춰야 되는데요. 첫 번째가 감정 조절이에요. 많은 분들이 연애를 하는 과정에서 나의 불안한 마음, 집착, 회피 성향 이런 것들과 관련된 불편한 감정을 잘 조절하지 못해서 이별을 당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너무 의존적이고 나라는 사람을 잘 챙기지 못했던 불안한 사람이었다면 내 삶을 주체적으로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면 되겠죠? 자존감이 너무 낮아서 상대방의 눈치를 보고 매달리거나 작은 말에도 쉽게 상처받는 성격이었다면 더 이상은 작은 것에도 휘둘리지 않고 상대방이 존중해주는 태도와 대화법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사람은요, 상대방이 나에게 설명을 해주고 설득을 하는 것보다 내가 직접 관찰하고 확인한 거를 더 확신하고 신뢰해요. 자꾸만 상대방한테 말로 달라진 거를 증명하려고 하지 마세요. 굳이 말로 설명하고 설득하지 않아도 상대방이 느낄 수 있을 만큼 달라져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실수 진짜 많이 해요. 재회 연락을 하거나 편지를 썼을 때 나 이제 진짜 많이 달라졌어. 나 이제는 안 그래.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달라진 부분을 어필하고 싶다면 대화 도중에 자연스럽게 어필할 수 있어야 돼요. 예를 들면은 요즘엔 혼자 있는 시간이 더 편하고 좋더라고. 요즘은 감정적으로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보게 되더라. 이런 식으로. 오 단계, 새롭게 관계 정립하기. 재회를 위해선 구질구질하고 아팠던 과거는 싸그리 버려야 됩니다. 재회는 과거의 연장선이 아니에요. 관계를 새로 쓰는 겁니다. 새로 관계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재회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도 서로 처음 알아가는 듯이 썸을 타는 과정처럼 단계적으로 만들어 나가라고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정말 이별할 당시의 문제나 단점들이 완전히 해결이 된 상태라면은 관계는 당연히 새롭게 정립될 수밖에 없죠. 과거에 이 사람을 힘들게 하고 이 사람의 매력을 느끼지 못했던 나는 이미 없으니까요. 이 사람이 느끼기에 다시 만나면 이전의 문제와 관계는 더 이상 절대 반복되지 않을 거다. 이제는 다를 거다. 과거보다 훨씬 더 행복할 거다. 라는 생각이 들게 해야 돼요. 완전히 새로운 사람과 새로운 출발처럼 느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말 되게 많잖아요. 왜 한 번 헤어졌던 사람 또 만나냐. 새로운 사람 만나라. 구질구질하다. 이런 얘기들 하는데, 그래서 더더욱 내가 과거에 만났던 그 사람이 아닌 새롭게 느껴질 정도로 훨씬 더 매력있고 가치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죠. 과거에 이 사람이 사랑에 빠졌던 나의 장점은 가져가되 단점은 과감하게 단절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재회 이후의 관계 유지까지 생각한다면 더 이상 똑같은 문제로 헤어지고 싶지 않고 차이고 싶지 않아서라도 과거에 좋지 않은 내 모습과는 완전히 단절돼야 돼요. 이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라는 사람은 같은 사람인데 어떻게 새로운 사람이 될 수 있냐. 그런 경우 있죠.
오랜만에 만났는데 분명 과거와 똑같은 생김새에 똑같은 사람이지만 뭔가 분위기가 다르고 성숙해지고 더 예뻐지고 멋있어지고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경험이 있잖아요. 그렇게 바뀌시라는 겁니다. 재회를 할 때에는 우리 예전처럼 사랑하자, 예전처럼 잘 지내보자 이런 과거를 암시하는 발언은 웬만하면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앞으로 새롭게 쭉 펼쳐져 나갈 우리 관계를 기대하게 해야지 힘들었던 과거는 머릿속에 생각조차 나지 않게 해야 돼요. 그 생각이 떠오르는 순간 우리에게 굉장히 불리해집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상대방에게 나와의 재회를 주입이나 강요가 아니라 상대방이 스스로 앞으로의 관계를 기대할 수 있게 해야 돼요. 상대방이 스스로 아, 이 사람이랑 다시 만나보고 싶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이런 말들이 효과적일 수 있어요. 예전에는 미처 몰랐는데 지금은 이제 알 것 같아. 너가 왜 그랬는지, 왜 그래야만 했는지 이제는 알 것 같아. 이 말은 예전에는 내가 너의 마음을 잘 몰라서 그런 실수를 하고 그런 문제를 일으켰지만 이제는 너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너무 잘 이해하기 때문에 더 이상은 반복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 아예 직접적으로 이렇게 말을 해도 돼요. 만약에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된다면 이전의 문제는 더 이상 없을 거야. 왜? 우리는 훨씬 더 성장하고 성숙했고 그만큼 훨씬 더 서로를 사랑하고 성숙하게 대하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요. 맘 다 접은 사람처럼 단호해 보이지만 사실은 상처와 미련 때문이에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설득하는 게 아니라 제대로 변화된 모습으로 증명하는 거죠. 그리고 그 변화는 여러분이 애쓰지 않아도 태도와 분위기, 일상에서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진심으로 재회하고 싶다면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어서 다가가세요. 대체 뭐가 문제고 어떻게 고치고 바꿀 수 있는지 전혀 모르겠다면 러브커넥트 칠 단계 프로젝트에 참여하세요. 혹시 재회 연락을 준비 중인데 어떻게 시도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면 위 영상을 통해 도움받으세요. 이상 러브커넥트 유지연이었습니다.